연예계 생활 30여 년 동안 이미지 좋은 훈남으로 단 한 번의 구설수 없이 사랑을 받아왔던 박수홍 씨. 하지만 지난 2020년부터 그의 삶에 예상치 못했던 논란이 발생했고 현재까지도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년 전 박수홍 씨는 이상한 정황을 발견합니다. 분명 자신의 이름으로 된 건물이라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매니저인 친형의 이름으로 되어 있었던 겁니다. 믿기지 않은 사실이었습니다. 너무 놀란 그는 그제야 여러가지 정황을 살펴보는데 형 박진홍 씨의 법인카드 무단 사용, 출연료 정상 미이행 등등 수많은 횡령 흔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게다가 박진홍 씨가 혼자 새로운 법인을 설립했는데 여기에 자본금 17억 원이 투입된 것까지 확인하죠. 17억 어디서 나온 걸까요? 박수홍 씨는 이 자금 출처를 7차례나 형에게 밝혀달라고 했지만 형 진홍 씨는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형제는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았습니다. 과거 박수홍 씨는 1991년 KBS 공채개그맨 7 데뷔한 후 동기 김국진, 김용만, 김수용과 함께 감자골 4인방을 결성하게 되죠. 박수홍 씨는 이때 형을 감자골의 매니저로 채용했는데요. 90년대 내 사람은 잘나갔고 특히나 중국 진씨 인기는 정말 대단했기에 매니저 박진홍 씨 역시 바쁜 시간을 보냈습니다. 박수홍 씨는 항상 우리 형이 고생한다라며 애틋한 마음을 자주 표현하곤 했는데요. 그렇게 믿었던 게 잘못이었을까요? 박수홍 씨는 그간 형에게 속고 살아왔음을 알게 되었고 결국 지난해 4월 그렇게 좋아하던 친형을 형사 고소하게 이릅니다. 그리고 1년 5개월 만에 그 결과가 나왔죠. 최근 서울 서부지검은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횡령 혐의로 박수홍 씨의 형 박진홍 씨에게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제 곧 검찰은 박진홍 씨에 대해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실시할 예정인데요. 인과응보 사필귀정이라고 밖에 할 수 없습니다. 사실 박수홍 씨는 형의 횡령이 충격이었지만 소통과 합의로 사건을 끝내고 싶은 마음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간절한 바람과 달리 형은 소통을 거부했죠. 결국 어쩔 수 없이 고소를 진행했고 그 과정에서 숨겨진 사실이 하나하나 드러났습니다. 박수홍 씨 소속사가 완전 1인 기획사가 되는부터 매니저 인형 진홍 씨의 횡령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요. 박진홍 씨가 최근 10년간 횡령한 금액은 자그마치 116억 원. 박수홍 씨의 형과 형수 그의 조카는 법인카드로 프리미엄 피트니스 센터부터 백화점, 학원, 하다못해 자잘한 생활 필수품도 결제했습니다. 게다가 박수홍 씨 공인인증서, 인감도장 등등까지 관리하며 개인 통장에서 무단으로 돈을 인체했을 뿐 아니라 박수홍 씨 수입으로 운영되는 법인 회사의 지분도 100% 형관형의 가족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기가 막힌데 여기서 박진홍 씨는 한 수 더 뜹니다. 횡령으로 몰리자 박수홍 씨 여자친구를 공개해버리는데요. 마치 박수홍 씨가 93년생 여자친구에게 홀려 가족을 내팽개치는 사람처럼 만든 것이죠. 박진홍 씨 주장해보면 수홍이는 가족들이 결혼 허락도 하지 않은 93년생 여자친구와 이미 살고 있다. 그 아파트는 수홍이와 어머니 공동명의였다라고 했는데요. 게다가 수홍이는 어머니 실버타운 명목에 그 아파트를 여자친구에게 넘겼다라며 마치 박수홍 씨가 가족에게 먼저 등을 돌린 것 같은 인터뷰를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속을 만큼 결코 대중들은 어리석지 않았죠. 왜 갑자기 93년생 여자친구를 공개하냐, 본질을 흐리는 언론 플레이. 아무리 나이 차이가 많이 나도 둘 다 성인인데 가족들이 이상하다라며 분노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박수홍 씨는 지난해 7월 아는 사람들의 축하를 받으며 결혼식 없이 혼인신고를 하게 됩니다. 음악. 그런데 추후 드러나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통해 왜 진홍 씨가 그토록 박수홍 씨 여자친구에 대해 분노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박진홍 씨는 박수홍 씨의 결혼을 원치 않고 있었던 건데요. 알고 보니 박진홍 씨는 사주풀이를 핑계로 박수홍 인생에 계속 관여해왔습니다. 예전에 박수홍 씨가 오랜 시간 사귀었던 여자친구와 헤어진 것도 형 박진홍 씨가 사주를 보니 결혼하면 박수홍이 위험하다라고 결혼을 말렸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박진홍 씨는 호통을 치며 여자가 가족 중 하나를 고르라는 무차별적인 협박까지 했다는데요. 아마도 박진홍 씨는 박수홍 씨와 현재 부인의 사주에 대해서도 좋지 않다, 헤어져라라고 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참 듣기만 해도 숨이 막히고 답답하네요. 그렇다면 왜 박진홍 씨는 박수홍 씨 결혼을 사주 핑계까지 대가며 그렇게나 반대했을까요? 그 이유는 놀랍게도 박수홍 씨가 결혼하지 않아야 수입을 늘 마음대로 관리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모든 상속 재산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겠죠. 이 무시무시한 생각은 박수홍 씨 생명보험으로 그 실체가 드러났었죠. 박수홍 씨는 지난해 자신의 명의로 된 생명보험을 무려 8개나 확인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보험금 수혜자는 메디아 붐이라는 회사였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박진홍 씨 부부가 지분 100%를 갖고 있고 박수홍 씨 조카들까지 임원으로 등재된 곳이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만약 박수홍이 세상을 떠나며 그 수혜자인 신영 부부와 조카들은 약 6억 원에 가까운 보험금을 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듣고 청정구역은 너무나 섬뜩한 기분이 들었는데요. 하지만 어떻게든 진실은 밝혀지게 되어 있기에 얼마 전 김용호 연예부장도 박수홍 씨와 그의 아내에 대한 허위사실 명예훼손 등의 혐의가 인정되어 기소견으로 검찰에 송치되었고 박진홍 씨 역시 구속을 앞두고 조사를 받게 된 것입니다. 과연 이런 상황에서 박수홍 씨의 심경은 어떨까요?